벌써 8번째 투어에 나선 섬바이킹. 오늘의 여행지는 과연 어디일까요?
안녕하세요. 섬바이킹의 이윤기입니다. 여기는 전북 군산 옥도면에 위치한 비응항입니다. 오늘 갈 곳은 비응항에서 출발하여 새만금 방조제를 지나 군산 앞바다에 떠있는 63개 섬으로 이루어진 고군산 군도, 신시도, 무녀도, 선유도, 장자도, 대장도 섬을 둘러볼 예정입니다. 과거에는 고군산 군도에 갈 때는 군산항에서 유람선을 타고 갔었는데, 현재 지금 보시다시피 새만금 방조제가 신시도를 관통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섬들도 다 다리로 연결이 되어 있어서 한 번에 자전거를 타고 갈 수가 있습니다. 현재 제가 알기로는 새만금 방조제가 세계에서 제일 길다고 전해 들었습니다.
아, 이제 앞에가 진짜 끝이 안 보이네요.
예, 끝이 안 보여요. <laughs>
단군 이래 최대의 건설이라는 새만금 간척 사업으로 탄생한 새만금 방조제. 세계에서 가장 긴 방조제로 알려졌던 네덜란드의 자위더르 방조제보다 500m 긴 33km의 길이로 전라북도 군산시와 고군산군도, 부안군을 연결하는 세계 최장의 방조제입니다.
저도 오랜만에 와봤는데요. 지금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. 많은 관광객들이 찾고 있고 어떻게 변했는지 또 어떠한 매력을 갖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러 가겠습니다. 이 한 폭의 동화를 보는 것 같습니다. 저 이 지동섬을 사랑해요.
수많은 아름다운 섬과 망망대해 감상은 물론 섬 투어에 빠질 수 없는 해산물 미식여행이 기다리고 있는 고군산군도 투어. 특히 어떤 섬에서도 만날 수 없던 이색 장소와 이색 풍경까지 특별한 추억을 선사해줄 고군산군도 섬바이킹. 지금 시작합니다.